이십사 년 땅끝 해남 산지직송 무화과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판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이십사 년 땅끝 해남 산지직송 무화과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백 퍼센트 해남 산지직송 자연친화적 재배 홍삼을 다려 먹였습니다. 부드러운 과육과 은은한 달콤함이 특징인 홍무화과입니다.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포장으로 발송됩니다. 최대한 빠른 시일 내 드시고 보관은 물에 닿지 않게 키친타월로 감싸서 냉장 보관해주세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해남 홍무화과 일 킬로그램 이만 삼천 원 무료 배송, 해남 홍무화과 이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. 이십사 년 땅끝 해남 산지직송 무화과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